손발 차가운 사람을 위한 뜨끈뜨끈해지는 음식 3가지. 겨울만 되면 손발이 얼음장 같지 않으신가요? 손발이 계속 차가우면서 저리기까지 하고 몸이 잘 붓고 잘 피곤해지고 따뜻한 곳에 있어도 잘 식으신다면 영상 끝까지 보시고 꼭 챙겨 드셔보세요. 이 3가지를 먹고 몸이 따뜻해지면 혈액순환이 원활해져 손발이 덜 차고 피로도 덜 느껴지고 몸이 가벼워서 활력이 생기실 거예요. 그럼 몸이 따뜻해지는 음식 3가지를 빠르게 알려드릴게요. 지금 화면을 두 번 클릭하시면 행운과 건강이 찾아옵니다. 첫 번째는 마늘. 마늘에 함유된 알리신 성분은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액순환을 촉진시켜 주어 체온 유지에 도움이 돼요. 두 번째는 견과류. 호두, 아몬드 등의 견과류에는 착한 지방인 불포화지방산이 풍부해서 혈액순환에 좋고 비타민 E는 혈액순환과 혈액응고를 개선해서 손발을 따뜻하게 해줘요. 세 번째는 홍삼. 인삼이나 홍삼에만 있는 사포닌 성분인 진세노사이드는 기초대사량을 늘려줄 뿐만 아니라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줘서 체온을 높여줘요.